예.
아, 네, 기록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오늘 가져온 그 발표 주제는 google Cloud Platform을 이용한 자연어 처리를 대충 알아보는 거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쪽 구글 클라우드에서 진행하는 스터디를 잠깐 했었는데, 거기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 되게 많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연어 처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소개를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일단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일단 뭔지부터 가볍게 알아봐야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서 사용할 수 있는 자연어 처리 API가 무엇인지 이렇게 크게 두 주제로 나눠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은 이제 그냥 여러분이 보통 클라우드 서비스를 뭐 동영상 저장하거나 사진 저장하는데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이제 좀 광범위하게 되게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실행이나 아니면 어떤 데이터를 다룰 때 활용할 수 있는 이제 public cloud 서비스 중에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있고요. Compute나 뭐 storage, 데이터베이스, networking, machine learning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서 이것저것 할 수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활용하는 API라는 게 있는데 일단 API가 뭐냐면 프로그램하고 프로그램을 연결해주는 매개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개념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된다면 여러분이 user interface가 뭔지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이제 user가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 좀 조작하기 편하게 그런 장치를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를 user interface라고 하는데 API는 반대로 이제 프로그램하고 프로그램을 연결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이렇게 많은 API를 이용해가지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 machine learning 기능을 많이 활용할 수가 있는데 machine learning API 중에 이제 Cloud Vision API라고 해서 우리가 컴퓨터 vision을 그 뭐지? 컴퓨터 vision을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API도 있고 그다음에 음성 인식을 해가지고 그런 걸 분석하는 API도 있고 아니면 이런 번역하는 거 그리고 자연어 처리 기능을 쓸 수 있는 게 있고 그리고 machine learning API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제가 요즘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뭐 막연하긴 하지만 일단 자연어 처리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가볍게 한번 써봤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네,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Cloud Natural Language API라는 게 있는데 일단 이 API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일단 자연어 처리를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자연어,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를 컴퓨터가 이해 또는 조작할 수 있도록 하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를 자연어 처리라고 합니다. 줄여서 NLP라고 쓰고요.
활용 분야는 이메일 필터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머신러닝을 공부하면서 제일 먼저 접하는 예시 중에 하나가 이제 스팸 메일 처리하는 그런 게 있을 텐데 이게 대표적인 자연어 처리의 예시고, 그다음에 시리 활용하는 시리나 빅스비 같은 거 있는 smart assistant, 이것도 다 자연어 처리의 분야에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번역도 이런 자연어 처리 쪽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구글에서 제공하는 healthcare natural language 뭐 AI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뭐 아무튼 이렇게 자연어 처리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연어 처리를 하는 API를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그런 건데, 사실 이거를 가지고 뭔가 대단한 AI를 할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이 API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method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어떤 특정한 텍스트를 parsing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정 분석, 항목 분석, 그다음에 항목 감정 분석, 구문 분석, 콘텐츠 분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사실 발표를 되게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알아온 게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 두 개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감정 분석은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주어진 텍스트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parsing을 해가지고 텍스트 내의 뭐 단어들 같은 걸 통해서 좀 주도적인 그런 감정적 의견을 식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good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으면 아, 이 사람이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다 감정 분석 쪽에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그 텍스트를 작성하는 사람의 태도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아니면 또 뭐 중립적인지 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것이 다 감정 분석에 들어갑니다. 이 Natural Language API에서 사용하는 method 중에 얘가 파이썬 기반으로 작동하거든요. 그래서 Analyze Sentiment method라는 게 있는데 이 method가 그 텍스트를 parsing을 한 다음에 JSON이라는 그 파일 형식이 있어요. 이걸로 응답을 반환하는데 어떤 텍스트가 주어지면 그 텍스트를 분석을 해요. 그 다음에 그 감정의 정도를 이렇게 척도로 나타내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게 구체적으로 찾아보고는 싶었는데 일단 시간 관계상 제가 자세히는 못 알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어떤 텍스트를 가지고 이 Analyze Sentiment method를 사용해서 그 단어들의 뭐지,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척도를 이렇게 magnitude로 나타내는 뭐 이런 식으로 API를 활용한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항목 분석은 이제 약간 얘는 약간 감정이랑 전혀 다르게 이제 텍스트에서 알려진 항목들, 그러니까 뭐 고유 명사 같은 것들 있죠. 뭐 장소라든지 뭐 아니면 인명, 그 사람 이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검사를 해서 그 단어의 정보를 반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 아니고 그냥 정말 순수하게 information을 가져오는 게 항목 분석인 거고, 얘는 작동 원리는 얘랑 완전 비슷하긴 한데 이제 얘는 응답을 반환하는 이 형식이 살짝 달라요. 그래서 뭐 어떤 텍스트에 뭐 뉴욕에 여러 주가 있다. 그러면 이제 워싱턴 DC라는 이 단어를 가져오고 이걸 name으로 분류를 한 다음에 location이라고 이렇게 타입을 지정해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목을 분석해서 정보를 가져오는 것들이. 사실 제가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진짜 여기까지밖에 준비를 못했는데 이게 그 구글 클라우드에서 구글 클라우드 이런 그 가이드를 나타내주는 문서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Slack에 참고해보라고 올릴 건데 이제 여기서 이런 API를 활용해가지고 사실 natural language 말고도 되게 다양한 분야를 연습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네, 여러분들이 언젠가 활용을 해봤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네, 짧았지만 <laughs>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안 계시군요. 그러면 제가 재홍님이 질문할게요.
아, 뭐, 먼저 하세요. 저 그 이후에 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먼저 하세요, 먼저.
<laughs> 그러니까 사실 그 API라는 게 저 그러니까 잘 몰라, 아직도 잘 모르는데
예, 예.
네네.
예전에 한번 봤던 게 뭐였냐면 그 자바 배울 때 선생님이 매번 그 자바 API 보면은 함수 이름이랑 뭐 다 나와 있다고 이런 말씀하신 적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서 API 처음 접하고 API 알아봤을 때도 설명을 보고 아, 뭐 약간 뭐 이런 건갑다 하고 그냥 느낌만 잡았었어요. 근데 오늘 자연어 이제 그 처리 얘기해 주시면서 API를 또 얘기를 해 주셨는데 또 자연어 처리 API라고 하니까 또 뭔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laughs> 그 API가 약간 뭔지 한 번만 <laughs> 좀 다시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그거 약간
<laughs> 사실 저도 API 접하면서 이게 무슨 개념이지라고 생각한 적이 엄청 많아가지고 엄청 공감을 하는데 저도 그냥 그렇게 어떤 분야에 대해서 API 이런 식으로 막 딱 명확하게 정의 내려서 이해를 한 건 아니고요. 그냥 프로그램하고 프로그램을 연결해주는 매개체 딱 이 정도로 이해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제가 구글링해서 찾아봤었는데 <laughs> 잠시만요.
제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API라는 게 뭐 재홍님이 이제 웹까지 하셔서 서브로 하실 테니까 뭐 자연스럽게 아시게 되겠지만 API가 full name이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이제 저희가 어떤 서비스를 쓰고 싶은데 이제 그 서비스를 넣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 예를 들어 저희가 만들 때는 뭐 예를 들어 웹사이트를 만드는데 구글 지도를 쓰고 싶어. 근데 저희가 구글 지도를 다 컴파일하고 build해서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든 게 구글 Maps API입니다. 그래서 API가 뭐냐면 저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만약에 어떤 애플리케이션, 외부 애플리케이션이 필요한데 외부 애플리케이션에 어떤 로직이 필요한데 그거를 간단하게 갖고 오고 싶어. 그러면 이제 어떤 그걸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하는 업체에서 API를 오픈해요.
음,
그러면 그 API를 저희가 call을 하면은 프로그래밍 할 때 API call하는 루틴을 짜주면 API가 그 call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API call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JSON 파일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뭐 API 정통하진 않은데 그냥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냥 프로그래밍 할 때 이제 외부 자원을 좀 편하게 쓰기 위해서 그냥 call하는 어떤 외부 함수 같은 느낌이다.
음.
그래서 내가 주체가 내가 아니라 따로 이제 서비스하는 업체가 오픈을 해주면 내가 이제 call을 해서 쓰는 거다, 인터넷으로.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대답이 되셨나요?
방금 얘기실을 들어준 게 아까 구글 맵이라면 오늘 그 민서님께서 발표해 주신 거는 그 말 그대로 컴퓨터의 그 자연어를 대상으로 한 API를 얘기한 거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만약에 이제 sentiment analysis를 하고 싶은데 이제 저희 자원이 부족하니까 이제 Google Cloud Platform에 결제를 하고 토큰을 받아서 이제 내가 누구라는 식별자를 딱 JSON 파일에 넣고 그 JSON이랑 같이 HTTP 프로토콜로 call을 해주면 보통 HTTP를 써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뭐 call, 뭐 sentiment analysis 이거를 딱 날려주면은 Google Cloud Platform 서버에서 이제 응답이 와요. request라고 하는데 그 request가 와서 이제 저희가 그거를 내부 함수처럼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인터넷이 연결돼 있을 때. 뭔지 아시겠죠?
네네.
혹시 보성님 질문 있으신가요?
아니, 질문은 아니고 그 정재용 씨가 API를 그 프로그래밍 자바 얘기하면서 API랑 뭐 이런 걸 헷갈리셨던 것 같은데 그 자바 그러면 막 프로그래밍 하면서 뭐 함수 설명 같은 그런 거 나와 있는 거 보신 거죠?
네네. 아, 그것도 그냥 뭉뚱그려서 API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원래 API documentation인데 그냥 API라고 <laughs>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API reference documentation 보통 이렇게 부르는데 그러면 자바라는 API를 쓰기 위해서 그걸 어떻게 참조하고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documentation 해놓은 게 그거고 API 본래 뜻은 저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쓰니까 이제 헷갈리지 아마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인터페이스.
이제 어떻게 구분하시는지.
네.
아, 그리고 제가 좀 물어볼 게 있는데, 질문이 있는데, 그러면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그 API 콜을 어떤 식으로 하나요?
네.
제가 아까 뭐 토큰을 받아서 한다고 설명을 일단 간이로 했었는데, 진짜 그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결제를 따로 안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뭐 public으로 오픈이 돼 있는 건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네네, 비슷해요.
음, 그, 제가 스터디를 할 때는 구글에서 계정을 임의로, 임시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따로 결제를 할 필요는 없었는데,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토큰을 받아서 그, 어, SGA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걸 열어가지고 그 했던 것 같거든요. 저도 근데 그 절차를 하나하나 다 설명할 수 있는 그 정도 능력이 안 돼가지고, 일단 토큰을 받아서 하는 건 맞아요.
그럼 토큰을 받고 뭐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이제 wrapping이 돼 있어서 그거를 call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API 콜을?
네, 그 코드를 짜서 API를, 아, 저도 이걸 절차를 다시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아, 알겠습니다.
사실.
그 혹시 뭐 backend로는 모델이 뭐 돌아가는지 아시나요, 혹시?
네.
그 NLP 처리하는 모델.
음, 아니요, 잘 몰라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아, 부남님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네,
아, 네.
그 저도 약간 이준명 님처럼 API 콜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했었는데 그 과정 용어 중에 그 토큰이 약간 컴퓨터상에 쓰는 화폐인 건가요?
아,
음, 화폐, 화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화폐, 네네네.
아, 예, 설명하시죠.
네, 그러니까 보통 이런 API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결제 같은 걸 해야 하는 경우는 있잖아요. 그 플랫폼에다가 결제를 해놓고 내가 결제했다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저쪽에서 받는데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면 저쪽에서 그 만약에 API 어플리케이션을 저쪽에다 요청을 했으면 이제 토큰을 받아와가지고 그 토큰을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가지고 내가 만든 프로그램에다가 그 다음에 그거로 request를 보내요. 그러면 이 토큰을 보고 아, 이거 유효한 토큰이니까 이제 response를 해줘야겠다. 그런 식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토큰은 약간 화폐 같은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인증키 같은 거예요.
아.
아, 네. 저렇게 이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폐 느낌이 아니고 그게 있어야 제가 뭔가 서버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ID? ID 느낌? ID 인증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Right, right. 그렇죠. 제가 보충을 좀 드리자면 토큰 도박장에서 쓰는 것도 토큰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런 거 말고 그러니까 호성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결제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디 결제해야 되냐면 그 API를 열어주는 업체에 결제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단순히 이제 인터넷에서 쓰는 거면 그냥 바로 아이디 비밀번호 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제 부남님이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 보면 함수를 통해서 이제 call을 하게 돼요. 그 API라는 걸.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API 함수하고 이제 뭐 인자를 넣고 이제 call을 해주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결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잖아요. 업체는 모르잖아요. 제가 그 요청을 보내면은. 그래서 발급을 해주는 게 업체는 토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큰이 이제 약간 주민번호 같은 거예요. 인터넷상의 주민번호 같은 거고. 그래서 이제 토큰이랑 저희가 넘겨줘야 될 인자를 같이 이제 이 함수에 넘겨주면은 그 업체에서 보통 함수를 배포를 하거든요. API call라는 함수를. 그래서 이제 API call라는 함수를 이제 딱 넣고 이제 업체 서버로 보내게 되면 이제 토큰을 읽고 어 얘는 결제했네? 그럼 통과? 이러고 이제 인자를 읽고 다시 반환을 해줘요. 값을. 그래서 이제 이때 주민번호처럼 쓰이는 게 토큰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림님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질문은 없는데, 제가 이걸 보고 생각났던 게, 제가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보이스 키트랑 비전 키트라는 것을 구입을 해줬는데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해서, 그 비전 키트 같은 경우는 물체를 찍으면 물체가 뭔지 이렇게 알려주고, 보이스 키트는 이제 제가 이렇게 말로 했을 때, 뭐 유튜브 켜줘 뭐 이렇게 하면, 어떤 유튜브 웹사이트에 저희가 넣으면 그걸 켜지게끔 하는 그런 거였는데,
네네. 네네.
지금 보니까 그게 아마 구글 클라우드 이 설명해 주셨던 그걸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거. 네.
그게 혹시 인터넷이 연결이 돼 있었나요?
네, 연결이 돼 있었어요.
그게, 아, 그걸 사용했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클라우드 플랫폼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장치가 인증이 받았거나 아니면 그냥 장치 내부적으로 동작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제가 기억상으로는 이렇게 결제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처음 하면 한 달 동안인가 뭔가 무료가 됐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잘 썼던 걸로 기억하고.
어, <laughs> 아, 그쵸. 뭐, google cloud platform이나 이제 아마존에서도 서비스를 하고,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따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저 있는데 이게 그 토큰을 받아서 일단 좀 먼 얘기일 수 있는데 앞으로 제가 저만의 만약에 AI, 약간 NLP를 활용해서 그런 걸 만든다고 하면은 이게 선으로 연결했을 때는 이제 인터넷하고 연결이 돼서 이렇게 정보를 쉽게 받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무선으로 연결할 때 그런 토큰이 반드시 필요, 아, 뭔 말을 했지?
<laughs> 예. 아, 토큰이 반드시 필요하냐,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서.
네, 약간 그런 맥락으로 약간 질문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꼭 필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꼭 필요하진 않은데, 이제 토큰이라는 게 굉장히 강력하고, 그 다음에 개개인을 인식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그래도 얘가 최소 자격을 갖췄는지 알아보기 위한 어떤 인증 자격으로 필요로 한 거고, 만약에 이제 부남님이 콜이 오는 족족 다 받고 싶다. 그러면은 토큰 검증을 안 하셔도 되겠죠? 그런데 이제 보안 문제나 아니면 디도스 같이 트래픽을 엄청나게 많이 쏟는 어떤 클라이언트들이 있게 되면은 서버가 맛이 가버릴 수 있겠죠. 그래서 유효성 검증이 좀 어려워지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서비스.
네.
따로 질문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